예. 자, 이어서 계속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금방 나머지 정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봤었습니다. 자, 내용을 정리하면 뭐냐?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그 나머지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고요? 나누는 수를 영으로 만드는 값을 대입하면 바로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 어떤 식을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눠. 그러면 그것에 관한 나머지 구한다. 그러면 x 대신에 알파를 대입하면은 바로 그것이 나머지가 된다. 자, 그 내용입니다. 한번 예제 이 번으로서 여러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예제 이 번 보면은 여러분 우리 갖고 있는 교과서 교재 삼십오 쪽의 예제 이 번입니다. 예제 이 번 보면 자, 여기 피엑스라는 식을 피엑스라는 식을 뭐로 나눈다고요?
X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제수 제식 곱하기 여기 몫이 있겠죠? 몫은 안 줘졌어요. 몫은 뭐라니까? 큐 원 엑스라고 할까? 자, 그리고 나머지가 얼마라고? 삼. 여기다 삼 더하면 검산하는 식으로 쓴 거죠?
네.
자, 똑같은 식을 에프엑스, 자, 피엑스라는 식을 이번에는 x 플러스 이로 나눴어요. x 플러스 이로 나눴어. 그러면 몫이 어떻게 되겠어요?
큐 투
그쵸? 다른 식이 나오니까 이거 구분해 주기 위해서 큐 투 엑스.
X
나머지가 얼마라고요?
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래요. 자, 그랬을 때 피엑스를 똑같은 식을 이번에 뭐로 나누냐? 이거로 나눠버려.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로 나눈대. 그러면 이거 몫은 어떻게 나올까요?
큐 쓰리.
그렇죠. 큐 쓰리 엑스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항상 나머지는 우리가 실제 나눠서 해봤더니 나머지는 나눈 수보다 차수가 어때요? 적죠? 작잖아요, 나머지가요.
아, 네.
그러면 이거 이 차식으로 지금 나눈다는 거야. 이거 전개 좀 이 차식이잖아요.
네.
네.
그럼 나머지 몇 차식까지 나올 수 있을까요?
이 차.
이 차식, 삼 차, 일
어?
일 차.
차식.
일 차식까지 나올 수 있죠. 일 차식 나머지 구해래. 그럼 나머지는 모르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 해가지고 이렇게 에이비 구하면 우리 나머지 구한 거잖아요.
네.
돼요?
네.
세 개가 무슨 식이에요? 항등식이죠. 우리 아까 항등식. 똑같은 건데 다르게만 표현된 거잖아. 항등식이죠.
네.
그럼 자, 보세요.
네.
여기나 어떤 값을 대입한 거나 여기다 대입한 거나 여기다 대입한 거나 똑같은 값이 나와야죠. 항등식이니까.
네.
자, 그런데 여기다 첫 번째 식에다 뭘 대입해 보는 게 편하겠어요?
일.
일 대입한 거나 여기 일 대입한 거나 여기 일 대입한 거나 똑같이 나와야죠.
네.
여기 일 대입하면 왜 일 대입하냐? 이 부분이 사라지잖아요.
아, 네.
네, 그쵸.
그럼 여기 일 대입한 거나 여기 일 대입한 거나 똑같이 나와야죠.
그때.
여기 일 대입하면 얼마? x는 일 대입하면 얼마? 여기 얼마?
X.
큐 일.
이 부분이 영, 일 마이너스 일 돼서 영 곱하기 뭐 해봤자 영이고 뭐만 남아요? 삼만 남잖아요.
삼만 남죠. 그쵸.
아, 네.
삼 되고 여기 일 대입해서 똑같이 삼 나와야죠?
네.
네.
항등식이니까. 그럼 이게 영, 영 되고 일 대입했으니까 영 되고 이 부분이 전체가 영 되고 여기다도 일 대입해야죠.
네, 그쵸.
네.
그럼 뭐 남아요? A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되겠죠.
B. 네.
이번에는 뭘 대입하면 되겠어요?
A, 아, B.
문자 두 개니까 식이 두 개 찾아내야 돼. X는 뭘 대입하면 좋게, 좋을까요? 두 번째 식 해보세요. 두 번째 식. X는 마이너스 이 대입하는 게 편하겠죠.
마이너스 이.
그럼 X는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자, 여기 이게 사라져요. 그래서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삼이 되죠. 영 되니까.
네.
영 되고 요거만, 요거만 살아있잖아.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한 거 여기다 이 대입해도 똑같은 값이 나와야죠.
네.
아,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요 부분이 사라 영 되잖아요.
네.
영 곱해봤자 이 전체가 영이 되죠.
네.
네.
여기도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 대입해야죠.
네.
마이너스 이 대입하니까 얼마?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되고죠. 이거 연립해서 풀면 되는 거죠.
아,
자, 두 개 더해주면 어떻게 돼요? 요거하고, 아니, 더해주면 안 되겠다. 빼주면은 B가 소거 되겠죠? B 마이너스 B 대해서.
네.
그럼 A 빼기 빼기 이 에이니까 얼마?
삼 에이.
삼 에이가 되고, 여기는 삼 에이가 되고, 좌변은 얼마요? 빼기 삼 빼기 삼, 육이
육.
육,
되죠. 따라서 A 값은 얼마?
아, 이.
이,
A 값은 이가 되고, A가 이면은, 여 위식에다 대입하면은 얼마? 여기 이를 이쪽으로 이항하니까 B는 얼마? 삼 빼기 이가 돼서 얼마?
일.
일.
일. 따라서 우리가 찾는 요 나머지라는 거는 이게 나머지라는 건 어떻게 됩니까? 알엑스 나머지는 A가 이니까 이 엑스
X
음,
플러스 일 이렇게 찾을 수 있다는 거죠.
플러스 일.
돼요?
네.
네.
이렇게. 자, 여러분 아주 잘 내용을 잘 이해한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조금 자, 나머지면 나머지가 영이 되면 어떻게 될까? 다시 한번 요 식을 써보겠어요. 자, 피엑스라는 식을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놨을 때, 자, 몫을 큐엑스라고 해보겠습니다. 나머지는 뭐로 나온다고요? 일 차로 나누니까 나머지 상수 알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나눠 떨어졌어. 그럼 나머지가 얼마라는 얘기야?
영.
영이라는 얘기야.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어떻게 써야 되겠어요, 그러면?
영.
R을 어떻게 써야 되겠어요?
영이요.
영이죠. 이 부분이 영이죠. 이 부분이 사라지는 거죠.
아,
자, 근데 피엑스가, 피엑스가 그러면 이거 곱하기 형태로만 다 돼 있어. 아까 R 있을 땐 더하기까지 있잖아요. 그럼 우리 덧셈 뺄셈식을 더 곱하기 형태로 나타내는 걸 뭐라 그래요? 인수분해라 그러잖아요. 인수분해.
네.
그래서 자, 이걸 인수분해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 이게 바로 인수정리예요. 나머지 정리에 조금 더 어, 조금 나머지가 영인 경우 살펴본 거죠.
네.
그게 바로 인수정리야. 여러분 인수분해할 때 이 인수정리 써서 인수분해해요. 다시 한번 보세요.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습니다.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어요. 그랬을 때 나머지가 영이다. 그럼 바로 인수분해 형태로 됐죠.
네.
네.
자, 그럼 요 인수분해 형태로 됐으면은, 자, 요 큐엑스, 어, 큐엑스를 어떻게 찾냐? 큐엑스는 어떻게 찾겠어요? 자, 여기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눈다면 아까 조립제법에서 쓸 수 있겠죠.
네.
아까 선생님 밑에다 조립제법 쓰고 여기 왼쪽에다는 나눈 수 영으로 만드는 값, 즉
이.
아,
알파를 여기다 써주고 밑에는 뭐야?
네.
몫수죠?
네.
몫수를 밑에다, 밑에 있으니까 그거 큐엑스를 쓸 수 있죠.
네.
그래서 구할 수 있어요. 몫수. 자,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어, 이게 인수정리야. 어떤 식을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다. 중요한 게 여기서 뭐냐? 여기서 중요한 걸 얘기하는데 중요한 것은 요 알파를 찾는 방법입니다.
R.
알파 찾기가 찾기가 중요해요. 알파를 어떻게 찾냐? 그 많은 것 중에 그럼 여러분 뭘 대표할 거냐? 자, 요건 인수분해 할 때 써먹는 건데, 자, 요거 알파는 사실 어, 여기서는 지금 x 마이너스 알파니까 알파 찾기가 쉬워요. 근데 어떤 걸 인수분해하라. 여러분 고차식, 삼 차식, 사 차식 인수분해는 어떻게 하냐? 인수정리 써요. 그 이 내용을 안 해주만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요 알파를 찾는 방법이 있어요. 알파는 어떻게 찾냐? 알파는, 자, 요건 인수, 인수분해 할 때 다시 한번 또 얘기하겠습니다. 어, 최고차 항의 계수 분의 상수항의 계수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를 대입해서 찾는 거예요. 자, 요건, 자, 요건, 요건 인수분해에서 다시 한번 언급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요 내용에 대해서 인수정리, 인수정리, 이게 인수정리입니다.
인수정리. 자, 나머지 정리에 나머지가 영의 특별한 경우죠. 나눠 떨어지는 경우, 이런 경우죠. 자, 인수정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자, 여러분 한번 우리 교과서 있는 거, 어, 한번 살펴보겠어요. 자, 여기 삼 엑스의 문제가 저기 삼십오 쪽에 그 인, 인수정리 밑에 내용이 있죠. 피엑스라는 식이 이런 게 있어요. 피엑스라는 식이 얼마냐? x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자, 이것을, 이것을 뭐로 나눈다고? 어, 여기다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한번 대입해 보세요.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보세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자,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여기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여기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대입해 보세요.
아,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 마이너스 십.
사 마이너스 십이
뭐가 돼요?
다 상수를 해요.
이
상수하면
자, 우리, 자, 자, 이 식을 x 플러스 이로 나눠, 나눠, 나눴다고 생각해 보세요. x 플러스 이로 나눴어. 나머지 구해봐.
마이너스 이 대입해줘요.
어떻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조, 여러분 뭐
마이너스
대입해주고 사 플러스 육
조립제법 쓰든지 아니면 조립제법 여기서 필요 없죠. 몫을 구하는 게 아니라 나머지 구한다고.
나눠 떨어져요.
나눠 떨어지죠.
네.
왜네? 마이너스, 요걸 영으로 만드는 값을 대입하면 x 대신 마이너스 이 대입해야죠.
네.
마이너스 이 대입하니까 아까 우리 p 마이너스 이,
네.
네.
즉 사 플러스 육 마이너스
플러스 육
아,
십이니까 영이 되잖아요.
마이너스 십 영.
네네.
즉 p 마이너스 이는 뭐가 됐어? 영이 됐죠.
예.
그러면 이거는 자, 요걸 한번 다시 한번 써보면 이걸 뭐로 나눈다고요? x 플러스 이로 나눴더니 여기에 몫이 있겠죠. 몫은 우리 안 찾았지만,
네.
네.
예? 나머지는 쓸 필요 없죠. r은 영이 있다니까.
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요 부분, 요 부분을 쓴다. 요 부분 x에 관한 식, 요 부분은 몫을 x에 관한 식으로 쓴다. 어떻게 쓰면 되겠어? 조립제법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 인수분해 배웠죠?
네.
이게 인수분해하고 연결돼요. 자, 인수분해하면, 자, 우리 이 차식 인수분해 할 때 크로스로 하는 거 중학교 때 해봤어요. 여기 계수 일, 일이죠. 여기 어떤 건 크로스를 곱해서 여기 계수 일 차의 계수 마이너스 삼이 나올 수 있도록 하려면 뭐 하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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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오
마이너스 오, 이.
이하고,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요.
이하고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된 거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되면 여기 x가 생략됐으니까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
네.
이쪽에 뭐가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로 이게 연결돼요.
아,
인수분해로.
자, 요게 인수정리입니다. 인수정리, 나중에 인수분해, 요 인수정리를 알아야지만 고차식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 삼 차식, 사 차식. 여러분 우리 중학교 때 했던 크로스로 했던 거는 이제 간단한 경우예요. 요걸 모르면 인수분해 못해요. 그래서 요 내용 잘 기억하세요. 어, 여러분 한쪽 넘겨가지고 삼십육 쪽에 예제 삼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제 삼 번을 보면 자, 이런 내용이 있어요. 피엑스식이, 피엑스식이 어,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 플러스 얼마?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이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대.
나
나머지가 얼마?
상수 A.
나머지가 얼마? 나눠 떨어진다.
아, 영.
영이니까 뭘 쓰면 돼요? 인수정리 쓰면 되는 거야. X 대신, 자, 이거를 여기다 써주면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대. 몫이 있겠죠?
네.
나눠 떨어지니까 이 부분이 뭐예요? 영이잖아.
영. 네.
쓸 필요 없잖아.
네.
그러면 그랬을 때 A 구하라 그랬으니까 자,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돼요? 안 돼요? 나눠 떨어지니까 여기 원래 나머지를 써야 되는데 나눠 떨어지니까 이 부분이 영이잖아요.
네.
네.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럼 우리 A 구하려면 자, 좌변 우변 항등식이야.
네.
네.
그럼 x 대신 뭘 대입하면 A 찾을 수 있겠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죠. X 대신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좌변이랑 우변이 똑같은 값이 나와야 되잖아.
네.
네.
그럼 마이너스 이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에이
팔,
I
플러스 사는 얼마?
사는
영이 돼 있는 거죠.
일.
다 오른쪽이 다 영이죠.
예.
A는 마이너스 일.
아, 네.
따라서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에? A 값은 일이 되는 거죠.
아, 플러스, 아, 일, 일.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거죠.
네.
나눠 떨어진다. 나머지가 영이라는 얘기잖아요.
네, 네.
되죠? 자, 요렇게 할 수 있다.
네.
몫은 어떻게 구할 수 있다고요? 몫은 조립제법. 아까 조립제법 기억해야 돼요.
네.
조립제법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나와요. 아까 선생님이 미리 얘기했지만 조립제법 나와요. 몫을 한번 여기 구하는 거. 자, 여기는 다 일 차식인데 조금, 아, 여러분, 어, 책을 아까 조립제법 했으니까 여러분 책 삼십팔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책 삼십팔 쪽에 예제 오 번, 예제 사 번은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이랑 똑같은 거라 예제 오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뭐를 뭐로 나누는 식으로 한번 구해보라 그랬어.
여기.
조립제법.
자, 조립제법이라고 구체적으로 얘기했지만 여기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를 이엑스 플러스 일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하래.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구한다. 일 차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 구한다. 그럼 뭘 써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여기서 구체적으로 주어졌어요. 조립제법 써서 해라고.
네.
근데 조립제법 써서 해야 된다 이런 말이 안 나와도 여러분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자, 조립제법 써야 돼. 조립제법 쓰는 거 여기 씁니다. 자, 여러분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거 잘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뭘 써야 되겠어요? 이렇게 기호로 쓰고 조립제법 쓸 때 이쪽에다가 뭘 쓴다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누는 수를 영으로 만드는 값을 쓴다 그랬잖아요.
네.
나누는 수를 영으로 만드는 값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써줍니다. 여기는 뭘 쓴다 그랬어요? 피제식에 뭘 써?
아,
이.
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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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으면은 영을 써줘야 돼. 항상 이거 주의할 거.
네.
제일 불러보세요. 계수가 뭐 뭐죠?
이, 삼,
이, 삼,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일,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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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자, 이제 방법 잘 익혀둬야 돼요. 첫 번째가 무조건 어떻게 한다 그랬어?
내려와요.
그냥 내려와.
내려.
여기 이가 그냥 내려와. 곱한 다음에 밑에 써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계산해주고 밑에 써줘.
이.
이. 마찬가지 곱한 다음에 밑에 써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일.
일이죠.
네.
마지막에 항상 나머지야. 나머지 삼이야. 자, 몫은 얼마일까요? 몫은 이 차 상수 일 차.
그러니까 네.
이거예요?
아니요.
아니죠. 뭐가 아니에요? 나누는 수를, 나누는 수가 아까 뭐로 나눈다 그랬어? 이엑스 플러스 일로 나눈다 그랬죠?
네.
그럼 여기 아까, 아까 x 앞에 계수가 일이 아닌 경우 얘 나온 몫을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 나눠야죠.
나눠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 이로 나눠야 돼요. 이 앞에 계수.
네.
그게 바로 몫수가 되는 거. 얼마? 몫수 얼마? 나누니까 이로 나누니까 얼마?
일.
일,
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이게 바로 몫수가 되는 거예요.
아, 오케이.
나머지는 어떻게 돼? 삼. 변함없어. 나머지는.
와우.
알겠죠?
네.
네.
항상 이 일 차의 계수 앞으로 나누, 여기 일이 있어, 일이 있어도 나눈다고 생각해봐. 아, 항상 나눈다고 생각해. 왜 그러냐면 일이건 아니건 일일 땐 나누면은 나눠봤자 그대로 이게 몫이 그대로 될 거 아니야. 일로 나누면.
네.
일이 아닌 것은 다르게 이렇게 나오겠지. 알겠죠?
네.
일이 아, 이 x 앞에 계수로 나눠준다. 조립제법 쓴 결과에 나눠줘야지 그게 바로 몫수가 된다. 알겠죠?
네.
자, 요것으로서 어, 인수정리까지 마치겠습니다. 자.